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황민혁 멘토입니다. <laughs> 어떤 종목인가요?
네, 저기 엠게임이요.
엠게임.
네, 육천사백 원에 십오 퍼센트예요.
네. 육천사백 원이라고 하셨나요?
네,
어, 그러면 이게 오래된 종목이에요?
저 한 칠천오백 원에 사가지고 조금 추가 매수 해가지고 지금 육천사백 원까지 지금.
네. 어, 칠천 원대에 사신 거예요?
네, 칠천오백 원이요.
<laughs> 아, 지금 나, 많이, 어, 네.
너무 오래됐어요. 네, 옛날에 네, 저기 멘토님한테 한번 상담한 적 있어요.
아, 저한테요. 저도 엠게임 기억이 날 것 같아요, 이게.
네, 네,
그때 제가 팔라고는 얘기 안 했을 것 같은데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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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가져가 보자라고 얘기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지금 보면 이, 이 이제 회사가 지난번에 사월 달에 사천 원까지 한번 떨어졌다가 그리고 이, 위쪽으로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어, 이 회사는 이제 앞에서도 게임주에 대한 상담 한번 했었잖아요. 컴투스. 네, 엠게임도 지금 사실 우리가 이제 많이 엠게임 하면 열혈강호 아이피 쪽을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어, 그래서 열혈강호라는 이 그 이제 게임이 원래는 이렇게 만화 쪽에서 굉장히 좀 흥, 흥행을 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엠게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그 최근에 게임주들도 이 바닥이 자꾸 좀 올라오고 있어서 이게 지금 중국 한한령에 대한 기대감이 사실 엔터 게임주에 반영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
네, 네.
어, 제 생각에는 엠게임은 아, 이게 아쉽게도 아, 이거 얼마 몇백 원 차이 안 나는데 여기서 어제 밀, 어제 올라갔다 밀렸네요.
네, 어제 올라갔다가 오늘 아침에 잠깐 하다 좀 밀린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요. 네.
네, 네, 네,
어, 저는, 저는 이게 뭐냐면 이 매수 가격이 낮춰놓으신 가격이 이제 위에서 지난 구월하고 시월 달에요.
네, 네, 네,
이때, 이때 위로 올라갔다가 거래가 좀 들어갔거든요.
네.
이때 물린 분들이 아마 여기에서 매도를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걸 이제 매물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아,
그죠? 네, 매물 압박이 있는 건데, 근데 보면은 오늘도 거래가 많지는 않아요.
네, 네,
많은 거래가 터지면서 밀렸다면 사실은 이건 좀 떨어질 가능성이 높은 건데, 제가 볼 때는 이제 이 중요한 그 가격대를 앞두고 나서 어, 지금 약간 이제 쉬어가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매수 가격이 육천사백 원까지 낮춰놓으셨다면 저는 육천오백 원까지 한번 보자는 거, 보자고 저는 말씀드릴게요.
네, 네. 아, 육천오백 원이요?
그래서 네, 수익 저는 내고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이거 육, 네, 육천오백 원에 딱, 음.
네, 그럼 육천오백 원에 매도할까요?
<laughs> 제가 말, 지금 얘기를 해드리려고 했어요.
네,
육천오백 원에, 오백 원에 딱 매도하지 마시고 이제 주가가 항상 올라가면 이제 그 가격에서 딱 멈추지 않아요.
네, 네.
네, 육천오백 원까지 왔다면 한번 위로 더 조금 더 올라갈 거거든요. 그러니까 올라갈 때 그냥 파시면 돼요.
아, 아, 예.
괜히 기다리다가 떨어질 때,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지 마시고 육천오백 원 위로 올라가는 거 보고 나서 그냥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아, 예, 예.
네, 더 이상은 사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예, 감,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자, 이어서요, 다음 전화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수고 많으십니다.
황명훈입니다. 네.
제가 예, 주식 주자도 모르면서 예, 이십삼 년도에 이거를 샀어요.
아, 네. 네.
종목을 들어요.
어떤 종목인데요? 이게 아이엠티?
아이엠티. 예.
네. 매수 가격, 네.
매수가 이만 이천칠백 원에 육 퍼센트에.
네. 이만 이천칠백 원에 육 퍼센트요?
예.
아, 이 종목 모르고 사면 안 되는 <laughs> 종목인데요? 아, 이게 이천이십사 년도에 사신 거죠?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 샀어요.
아, 이천이십, 그럼 이천이십사 년도에 매수가 왔다 갔다 하지 않았나요?
예, 이게 원래 예, 좀 더 높았는데 제가 십 퍼센트 추가 매수해가 그랬어요.
네. 아, 아, 그래요?
예.
아, 이 회사가 이 반도체 쪽에서 이제 세정장비 쪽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예요.
예.
근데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 기업이 상장이 됐거든요. 그, 네.
아.
그래서 그때부터,
그때 막 빨갛게 막 올라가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초기 막 올라갔다가 지금 빠진 건데, 지금은 거래를 보면은 오늘 거래, 이제 어제 거래가 좀 들어오긴 했는데요.
예. 예.
어, 거래가 별로 없어요. 이, 이 회사가 지금.
아.
그러니까 뭐든지 거래가 좀 많이 있어야 되거든요. 예, 거래가 많다는 건 매수, 매도 사람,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건데, 어, 그게 이제 관심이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예. 예.
그래야 관심이 있어야 아무래도 주가가 올라갈 확률이 높겠죠.
네.
그래서 지금 아이엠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부분이 좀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일단은 뭐 육 퍼센트 비중이라고 해서 매수 비중은 그렇게 많진 않아가지고 그게 좀 다행인데, 어, 이 종목은 이제 저는 지금 가격보다 위, 위로 조금 앞으로는 올라갈 것 같아요.
아, 예. 예. 예.
근데 매수하신 가격이 좀 많이 높아요.
아, 예, 예.
어, 네, 그래서 아마 그 이제 시청자분께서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계실 거예요.
예.
그죠? 음, 근데 이 회사가 지금 실적이 좀 안 나거든요.
예. 예.
적자예요. 네, 그래, 그래서 비중도, 비중이 낮지만 거기, 거, 거기에 거래가 없고 그다음에 실적이 안 좋기 때문에 추가 매수하기는 좀 어렵고, 다만 이제 오랫동안 끌고 왔으니까 그래도 좋은 가격에서 이제 손실을 좀 많이 만회하고 파는 게 저는 좋을 것 같거든요.
예. 네.
그래서
그러면 추가 매수는 하지 말까요?
네, 추가 매수는 저는 권해드리진 않아요.
예.
어, 나중에 앞에서도 제가 지금 상담 하나 했잖아요.
예.
엠게임이라고 들으셨죠?
예.
어, 그때도 이제 상담을 해서 다시 연락 주신 것처럼 지금 어머님께서도 이번에 이제 만 사천 원 가격이 오면 기다렸다가 그때 한번 다시 연락을 주실 수 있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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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전화 드릴까요?
네, 그렇게 하시면 제가 그때 한번 다시 봐드릴게요.
예.
네, 지금 네.
네, 저 수요일 날 나오시죠?
어, 수요일하고 목요일, 내일도 나와요.
아, 수요일 날 목요일요?
네.
네.
네. 그러면 그때 연락 기다리고 있, 있을게요.
감, 예, 감사합니다. 만 사천 원대에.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